왜 안 돼 이거? 이씨.
그치, 100%인데?
어, 왜 안 되냐? 응. 야, 드디어 됐다.
대박이다. 많이 됐다.
응, 됐어, 됐어. 응, 좋아, 좋아.
아씨. 성능 확실하네.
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
어, 어, 어.
천천히. 이제 다음 턴이면 잡을 수 있겠다.
한번 가능해? 어. <laughs> 대박이다. 어, 나 돼.
가봐.
힐도 있어.
기다려봐.
가볼까? 가보자.
어, 가볼까? 얘 배리어 있다.
어, 어,
네? 먼저 쳐야 될 것 같아.
어.
응, 빼, 빼, 빼.
됐어.
어, 아, 나 왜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우리 팀은 다 지냐?
어, 여기 있다. 가볼래?
어, 잠깐만.
봐봐.
아, 모른 척 해볼게. 모른 척. 내가.
응.
됐어. <laughs> 아이씨. 대박이다, 이거. 진짜 옛날 느낌 나긴 하네. 잠깐만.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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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. 얘, 난 물방울. 됐지? 잘했지? Good?
잘했어.
물방울 좋았다.
아, 가볼까?
어땠어?
좋아, 좋아, 좋아.
다음, 잠깐만. 나 힐 돼? 어땠어? 좋았지?
어, 살려줘!
잠깐만.
살려줘, 살려줘.
물방울 좋았어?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온다.
어. 안 맞죠? 뻔하죠? <laughs> 어땠어? 아, 나 잘못 갔다.
빨리 하고 올라가야겠다. 어, 살려줘.
아, 가능은 해.
어,
얘 잡혔다.
어, 나이스.
너 뭐? 나이스. 나 힐이 이제 좋아. 힐 줬어? <laughs> 나 미카엘 나왔어. 나 나와, 향로.
응.
그치?
끝났는데?
끝내야지. 잘했어.
그.
아우, 그래도 애들이 착하다.
<laughs>